선생님이다.
아니요.
자, 인사해야지, 선생님 보고.
또
인사해봐.
네. 이게는 아,
뭐라고요? 뭐라고요? 정도 인사하세요.
인사해야지.
이게는
도하, 여기 의자에 앉아서 해야지. 의자에 앉아서. 도하, 의자에 앉아서 해. 자, 일어서서 거기서 바닥에서 하는 거 아니야? 저 가서 해. 앉아. 벗어야지, 신발. 신발 벗어. 옳지. 신발 여기 신발장에 넣어. 신발장에. 여기 넣어. 여기. 옳지.
정도씨.
선생님한테 인사하고.
아니, 아니. 선생님.
아빠
그치?
어.
이 언니도 엄마한테 공식
그럼
구름 있어? 맞아, 구름 있네.
멍에 방.
오늘 양말이 아주.
어디 구름 어디 있어? 눈 감으면 아빠 가야겠다. 구름.
그럼 여기 있어.
구름 저기 있어. 오늘 선생님하고 재밌게 놀다 와.
와야 방.
도화 색칠 진짜 잘하던데요? 아니, 도화 못해요.
이야.
자해요, 자해요, 자고 자해요.
근데 이거 색칠하는 주황색이 도화가 색칠한 거거든요.
자동차 가지고 놀아?
분홍색이 제가 색칠한 거고. 근데 이거 색칠할 때 진짜 웃겼어요.
이 우유조 요조
이게
돌려줘. 뒤집어져서 도와줘.
알겠어, 선생님 주황색으로 색칠하자.
아빠는 한 개 안 줘?
우비
어제 본 포크레인이네.
비하고 이제 결국 색칠을 안
우유조 요조.
뒤집어져서 또 도와줘.
밥 종류 안 들어가. 도화야,
우와, 더 맛있는 거 먹는다. 우와, 엄마가 주고 있지. 후후 불어서.
안 먹을래.
안 먹어. 엄마 서운해, 안 먹으면. 먹어줘.
아.
아, 서운해. 아빠 줘봐. 한 번만 먹어줘. 아빠 서운해. 정도 아빠 서운해. 한 번만. 옳지. 잘했어. 어이구, 맛있게 먹네. 뭐야 이거? 이거 리조또. 이거는 빵. 이거는 스파게티.
너 빵 먹을래?
빵 먹어봐.
응.
빵 싫어?
빵 먹어봐. 자, 먹어봐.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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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아,
엄마.
아니 먹어봐. 엄마. 아, 한 입만, 한 입만. 아이고, 착하다.
아유, 착하다, 우리 착하다. 응, 빵.
도하 먹을 거야? 도하, 짜증내면 안 돼. 엄마한테 고맙습니다 하고 먹어.
그래.
먹어 이제. 먹어봐. 도하, 엄마 아이스크림 사줬으면 고마워 해야지.
우와.
엄마 보고 고마워해야지.
엄마 고마워.
응.
그렇지, 고맙습니다 하고 먹는 거야. 정도아, 오랜만에 왔지 놀이터 또. 여기 놀이터는 오랜만에 왔다, 맞지? 와, 젖었으니까 조심해. 조심해.
꽈가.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서 올라가.
우와. 또 안 내려가봐. 아빠 보고 V 하고 가야지. V. 아빠 보고 V 출발.
부이 부이.
잘 가.
맞아, 맞아. 미끄럼틀이 비에 젖었어. 아빠 내려왔다.
키 갖고.
휴지가 안 닦아도 돼.
젖었어, 젖었어. 아빠도 젖었어.
엉덩이 젖었다. 도아도 궁디를 만지더라. 다 가자.
아, 다 젖었어. 엉덩이 젖었어, 도아야. 축축해. 엄마.
아, 한 번 더 가나.
잘 뜯었어.
다 젖었지. 바닥도 젖었어, 봐봐. 바닥도 이렇게 젖었어. 어이구, 어떡해. 젖었어, 어떡해. 젖었는데 괜찮아? 바닥 다 젖었는데?
나가. 가자.
다 젖었어. 어이구, 엉덩이 다 젖을 건데 괜찮아? 어이구, 어이구, 젖는다, 젖는다. 아이고, 아이고. 엉덩이가 젖어버렸어.
됐다.
막 여기 다 젖었어. 여기 젖었어. 비가 와서 젖었어. 어이, 차가워. 아휴.
저 가볼까? 더 다른데?
와. 도아, 저 기억나? 여기 분수 있던 자리잖아, 분수. 분수 안 하네? 이제 분수 안 하네?
그자.
분수 안 하네, 이제 맞지? 맨날 분수 했잖아, 여기. 와, 또 놀이터 도착했네? 와, 멋진 놀이터다, 맞지? 올라가. 조심해서 올라가. 넘어지면 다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조심해. 젖었어. 바닥이 젖었어, 도아야. 조심해. 미끄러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미끄러워. 조심해. 어이구, 어이구. 또 미끄러워. 어이구, 어이구. 이제 두 번 못하겠다, 도아는. 발 밟고 잡고 올라가야 해. 자, 미끄럼틀 타고 도아 출발. 아빠 보고 V 안 해주고.
제가
아빠 보고 V 안 해줘?
제가
아빠 보고 V 해줘야지, V.
부이
들어가. 잘 가.
짜자.
안녕. 도아, 조심해서 가. 어이구, 어이구. 잡고. 비에 젖었지? 미끄러워, 그래서. 조심해. 우와, 우와. 우와, 줄 잡고. 영차, 영차 가봐. 영차, 영차, 영차. 조심해서 가. 이제 떨어지겠다. 줄을, 아, 그렇지. 밑으로 가서 잡아야지. 옳지. 잡고.
오, 이야. 예, 젖었어. 젖었어. 괜찮아? 젖었는데 괜찮아? 엉덩이 다 젖을 건데 괜찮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본인이 와, 머리 쓰는 거 맞지?
어.
와, 이제 그거
<laughs> 거기다 닦고 있어?
하고 있어.
아, 그래. 집에 가서 또 갈아입으면 돼. 마음껏 해.
괜찮아.
또 궁디 보자, 궁디. 어이구, 궁디 다 젖었다, 이거. 아이고. 도아야, 이거 다 젖었어. 휴지 없어, 도아야. 휴지로 닦고 싶어?
거의 봐.
휴지 없어, 도아야. 니 지금 그냥 앉으면 엉덩이 다 젖어.
하고 닦아요.
닦아. 깨끗이 닦아. 어이구. 아이고, 아까부터 휴지 달라고 하더만. 사랑받는 남편이 되겠어, 아주. 너도 나와 같은 굴레를 짊어지고 태어났구나. 야, 엄마도 청소 안 한다. 엄마 잔인하게 물티슈를 줬어.
티슈 그밖에 없단다.
줘, 아빠. 다 닦은 것 같으니까.
껐다. 껐어.
닦았어. 도아가 닦았어.
더 이제 타봐 그럼.
봐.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렇게 된 거. 지구 밖에 있는 넓은 곳을 뭐라고 해? 우주라고 해.
쭈, 쭈, 우주,
우주 해봐. 우, 주, 우주야, 우주. 글자 우주 알아볼까? 봐봐, 도아야. 이응, 으 소리하고 우가 만나서 우.
우,
지읒, 즈 소리하고 우가 만나서, 아니, 즈하고 우가 만나서 주.
우, 우, 주,
그렇지. 우주.
우주,
자, 도아, 우주 글자 한번 맞춰보세요. 자, 탱고 말 끝나고. 탱고가 뭐래?
잘 듣고 블록으로 낱말을 만들어 플레이 버튼을 눌러보아요.
잘 듣고 블록으로 낱말을 만들어봐.
야,
우, 주, 우,
또 이거 뭐래, 탱고가?
우주,
우, 우, 주 만들어야지.
우,
주 어디 있어? 또 주, 주, 주. 여기 글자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찾아봐. 있어. 다 있어. 그렇지. 탱고가 뭐라고 할까?
우주,
주,
주, 우주.
주,
정답 눌러야지.
우.
우주.
신난다! 정말 재밌는걸?
잘했어.
넓은 우주에는 누가 살고 있을까?
도아, 넓은 우주에는 외계인이 살고 지구에는 도아가 살고 있어. 우주.
우주.
그렇지, 우주.
우, 주.
우와, 우와.